정당 정치나 선거 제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일, 북한 문제 분야에 가장 흥미를 느꼈고
이천이십삼 년에 전북대학교 학과평가 일 위에 빛날 정도로
정치외교학과는 기본적으로 인간들의 어, 공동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라북도 유일의 정치 외교학 교육기관으로서 지난 칠십 년 동안 국가를 이끌었던 정재계, 그리고 관계, 행정계, 그리고 사기업 같은 국가의 중요한 요소에서 국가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들을 배출해오고 있습니다.
미래 정치 지도자 의회 연수라는 프로그램과 그리고 전국 대학생 모의유엔 회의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모두 다 최우수상을 탔고, 대회를 참, 참여할 때 학문적인 분야에 대한 탐구도 훨씬 더 깊어지고 자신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의 도의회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단순히 수업 내용에만 그치지 않고 제가 직접 조례안을 작성해보는 경험을 함으로써 좀 더 뜻깊은 순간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동아시아 다문화 연계 전공의 주관학과로서 다문화 시대에 대비해서 동아시아 지역의 여러 나라 사람들의 어떤 문화적인 배경을 이해하고
동아시아 언어 캠프를 창설하고 주관함으로써 우리 전북대학교 정치외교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선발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치외교학과가 어학 관련된 프로그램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지방화 시대 그리고 세계화 시대에 맞춰서 어학 관련 프로그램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회과학대학 내에서 가장 어, 국제적인 분야로 진출한 동문들이 많은 학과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어, 유엔이나 아니면은 그 산하기구들, 그리고 한국 내의 뭐 한국국제협력단이나 또는 한국국제교류재단과 같은 그런 공공외교기관, 그리고 기타 민간 외교기관 등에 진출해 있는 어, 그런 동문들이 많이 있는데요. 국제적인 어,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본적인 소양을 어, 닦아주는데 저희 과가 크게 어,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행정부, 국회, 그리고 시도의회 같은 곳에서 일할 수 있는 진로를 또 가질 수 있고요.
사회 각 계층에 다 있고 또 언론이나 또 중앙부처에서 여러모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할 때도 기꺼이 손을 내밀면 선배님들이 늘 도와주시고 늘 조언해 주시고.
토론 그리고 논리적인 사고를 충분히 배양할 수 있는 최적의 학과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오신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